Welcome to 존박 투어. 또 떠납니다. 오늘 어디로 갈지는 궁금하시죠? 먼저 함께할 tourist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15년 만에 이 멤버가 다시 뭉쳐보네요. 가장 먼저 나의 슈퍼스타 게이 허각을 모시겠습니다.
네. 게이요?
우승자.
아.
고맙습니다.
저는 2등.
슈퍼스타 게이가 뭐예요?
슈퍼스타 K 안 보셨죠, 피디님?
안 보셨어. 저희 둘의 좀 브로맨스가 있었거든요.
네. 자, 또 tourist 중 홍일점입니다. 많이 이뻐졌어요. 장재인 씨 모실게요. 네.
진짜.
야, 진짜 연예인 같다 이제.
오빠도 조금 연예인 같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감사드리죠. 네. 정말 감격스럽지 않나요? 이 멤버가 다시 모이다니.
와.
그렇죠.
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무려 아이돌 찐 우승자 나오시죠.
진짜 우승자. 얘가 위너야.
오시죠. 네.
아,
아.
리알리 리알리 리알리.
<laughs>
널 좋아해.
네, 제일 웃긴 게 아이돌인데 혼자 생얼로 왔어.
생활이야, 생활.
놀라지 마세요. 샵 갔다 온 겁니다. 진짜 놀라시네.
샵
샵 갔다 온 거예요.
진짜 갔다 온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존박 투어 쉽지 않을 겁니다.
왜요?
왜 그러죠?
네, 꿀빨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무슨 코스가 정해졌어요?
존박 코스. 제가 가고 싶은 대로 따라오시면 돼요.
저 가고 싶은 게 몇 개 있는데.
네. 관심 없어요.
<laughs>
난 검증된 곳만 갈 거야.
검증된 곳을 차라리 가면 안 돼, 여행에서는.
근데 저희 여행 가는 거 맞죠?
관광지 가는 거 아니야.
얘네 너무 싸우는데요, 지금.
나가세요. 구호 한번 외치고 가겠습니다.
구호.
Be
구호가 있어요?
뭐요?
positive. 하나, 둘, 셋. Be positive.
Be 파스타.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개그.
일부러 이래, 일부러.
이 오빠 일부러 이래.
개그 욕심 저거.
맨날 일부러 이래.
자, 하나, 둘, 셋.
갈게요.
Be positive.
Be positive.
이거 거울 좀 들어줘. 여기 지금이다. 아이돌력이 있네.
다르다. 너무 이렇게 회전샷 얘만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사진을 많이 찍어놔.
예? 오케이.
지도 마킹한 거 보이세요 지금? 어? 존박 투어 클래스. 존박 투어 시드니에 도착했습니다.
아,
와, 길었다.
지금부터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식사는 호주 하면 사실 브런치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브런치.
그 브런치 붐을 일으켰던
오!
오!
오리지널 식당 빌스를 일단 갈 겁니다.
오!
와우!
빌스라는 식당에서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카페들이 일찍 닫지 않아요, 원래?
카페는 일찍 닫는데요. 여기는 아침부터 밤까지 하는 곳이고 그래서
아, 너무 좋은데?
존박 오빠가 되게 미식가예요. 항상 우리 모일 때 맛있는 데를 골라왔었어.
맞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믿음이 갑니다.
거기 혹시 뭐 칼칼한 거 파나요?
아니 계속 한식당 찾으실 거면요. <laughs> 네?
네?
호텔 근처에 마트 있어요. 거기서 저기 오징어 짬뽕 이런 거 몇 개 좀 사 가세요.
컵라면. 아.
예.
지금 가는 동네가 서리 힐스인데 서리 힐스가 약간 요즘으로
어.
Sorry?
치면은 성수동 느낌?
왜 이렇게 잘 알아?
Sorry?
아, 성수동 ST.
그러니까.
자, 그리고 저희 존박 투어는 네, 가장 좋은 차량과 함께 합니다.
오! 우와!
오! 야, 벤스야, 벤스.
우와! 벤츠!
네, 벤츠밴이에요.
우와, 막 손잡이도 있어.
와, 대박.
존박 투어 클래스. 촌스러운 사람들 정말.
대박.
이런 거 처음 타보나?
근데 우리 15년 전에 숙소 살 때도 이런 차 탔었어. 그때 핸드폰도
아, 잠깐만요. 저희 투어에는 슈퍼스타 K 패키지가 또 따로 있어요.
그 뭔데?
나중에 그 패키지는 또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슈퍼스타 K 얘기는 금지.
어, 네. 아,
아.
아,
진짜?
네, 금지예요.
언급을 아예 하지
아,
네.
말라.
슈퍼스타 K 패키지는
야, 나 진짜 그때 얘기 한 보따리 준비해왔는데.
와.
아, 못하게
나도.
나중에 그 패키지 때 이제 다
하네, 이거.
와, 할 얘기 많아.
보따리 푸시면 돼요.
큰일 났네.
내일 저녁에 할 겁니다.
비하인드가 있어?
스포일러 한번 해주세요. 스포일러.
비하인드 많지.
그래?
뭐, 그 two의 사람들이 진정한 실력자다. 왜냐면 그 뒤로는 여기까지.
그렇지, 그렇지. 갈 수 있지.
혼자 예고편을 만들어버리네.
아니야, 그거 우리 뒤로 튠 생겼잖아. 프롬프터랑.
아하.
자, 패키지 때 풀어주세요.
예,
패키지 때.
네.
네.
예.
아, 그땐 튠이 없었어요?
아, 지금 존박 투어예요.
그러니까 때는 바야흐로,
야.
존박 투어.
아, 이렇게 시작하면 본물 터지듯이
때는 바야흐로 2010년?
지금 존박 투어예요.
나온다고.
딴 얘기 하세요. 딴 얘기.
그래요.
혹시 뭐 시드니에서 꼭 해보고 싶은 거 있으면은
캥거루?
캥거루 패키지 있고.
저 조금 부끄럽지만 저거 오페라 하우스 앞에서 사진을 찍어보고 싶습니다.
아유, 저기
호주에는 한식집이 없나요?
일단 오페라 패키지 있고요. 한식 패키지는 준비가 된 게 없으니까 그거는 이제
아, 그래요.
따로.
투어 밖에서 네, 알아서.
김밥 천국 ST. 예, 그래요.
자, 여기가 이제 Surry Hills라는 동네고요.
왜 죄송한가요?
그 Surry는 S-O-R-R-Y고 여기는 S-U-R-R-Y.
아.
Surry Hills 부촌 느낌이고
부촌? 오.
어.
이제 아기자기한 식당들, 브런치 카페들 이런 곳이 많은 동네입니다.
아. 오케이.
Surry Hills. 좋습니다.
어?
와!
저기 누구야?
와! 오! 이게 무슨 일이야, 이씨.
역한 거 넣어.
아니!
어서 와.
방금 욕한 거 넣어야 돼.
따라. 이제 surprise guest 패키지.
아. 와, 진짜 패키지가 엄청나네.
아니, 넷만 돌아다니는 게 좀 그래.
김지수 씨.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또 우리 존 때문에 이런 호주까지 와가지고 <laughs> 아, 진짜 그냥 계속 행복합니다.
이 사람이 중심이에요, 사실.
아, 센터.
이 멤버가 없으면 우리는 모일 수가 없어요. 들어가서 얘기 좀
아, 예.
오케이.
나눠보시죠.
가시죠.
네.
커피?
여기다.
예.
Bills.
굉장히 아늑하네.
시드니에서 먹는 첫 끼. 배고파서 그냥 막 다 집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요, 제가 시켜드린 건 먹으면 돼요.
바나나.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보고 있을 필요가 없었군요.
네.
한 잔 따라주이소.
네.
아, 막내가 막내긴 하네.
그러게. 형 중국 부자 같아요.
멋있다.
중국 부자.
왠지 여기서 형이 계산할 것 같은 그런 이미지.
느낌이.
그냥 여러 가지 시켜서 먹을까요?
그냥 나도 쉐어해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share 할까 하고. We're ready. We'll have the zucchini chips and the hotcakes.
멋있어.
박성규 씨.
영어도 진짜 잘하고. 아, 아까 영어 주문하는데 진짜 간지가.
아, 그럼.
약간 이런 거 있잖아. 막. 나는 죽을 때까지 못 해볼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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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똑같아. 이렇게 주문했어.
나는 할 때 one more, one more.
아, one?
This one, this one, this one.
그치, 그거지.
이 손 모양 봐. 이거 손 모양 클로즈업 해주세요.
This one, this one, this one.
<laughs> 손이 귀여워.
진짜 아기자기한 손.
이렇게 한 번만 해줘.
그래요, 고마워요.
와, 어떡해. 너무 귀여워.
마이클에 물 떨어질까 겁나.
해야겠다.
마이크?
이거를 진짜 long time ago야.
지수님 방송은 오랜만에 하시는 건가요?
너무 오랜만이죠. 저는 지금 이제 합정동에서 barbershop 하고 있어요.
바버, 바버.
되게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아니, 예약이 힘들어요.
아주 아주 미리 예약해야 됩니다.
예약 잡기가 엄청 힘들어요.
예.
혹시 지금 존박 투어에서 근황 얘기하는 시간인가요?
안 가지.
네, 맞아요.
지금 허용별 전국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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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저는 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밴드 나올 때 나 스토리 한 번만 올려줘.
아, 그럼.
우리 또 저 위너 근황 있잖아요.
아, 위너 근황.
아, 위너 콘서트는 어차피 표가 다 팔려서.
위너 콘서트 표가 다
올려.
Flex네.
팔렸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콘서트를 계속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허용별 보컬 전제.
존박의 근황은
저는 그냥 투어 가이드예요.
그렇군요.
아주 칼같이 자르네요.
투어 가이드.
<laughs>
대리석이야.
아, 진짜?
예.
진짜네.
그래?
이 오빠 ADHD라서 진짜
가만히 있지 못해.
사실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주제가 계속
컵인 줄 알았는데 이거 봐.
진짜 너무 웃겨.
이거.
그러니까 이런 애가 사람 머리를 어떻게 자르는 거야?
그냥 여기 자르다가 여기 자르다가 여기
집중한.
근데
자르다가
군대 있을 때 지수 오빠가 잘라줬어.
다 지수 형한테 머리를 했어. 그래서 자를 때 진짜 막 뭘 떨어뜨리는데 막 또 제스처는 엄청 막 또 한 번 자르고
그러니까.
이게 직업을 잘 선택했네.
착 이렇게.
성격에 맞게.
머리빗 한 7번 떨어뜨리고.
자, 함께 해주셔서
자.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약간 감동적인데 지금?
불러줘서 감사합니다.
약간?
존박 투어 네, 풀
저 진짜 피눈물 나올 것 같아.
아.
패키지 시작.
너무 좋은데?
와, 진짜 맛있어.
참, 5명이 호주에서 만나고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밥 먹었잖아. 이렇게 고기 먹었잖아. 둘이서 오랜만에 슈스케 방송을 같이 했어요. 오빠랑 승윤 나 셋이서 하고 나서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지수 오빠한테 연락을 했는데 지수 오빠 갑자기 방을 만들었어.
어? 그럼 그거 하자.
고기 먹고 또 오빠가 우리한테 1박 2일 캠핑 가자고 해서 이게 이루어진 것 같아.
캠핑이 너무 클래스가 크게 이루어졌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분위기.
나는 그 비행기 기다릴 때도 너무 좋았어.
한 6시간 기다렸잖아.
아니 갑자기 지연이 됐대요. 그래서 택시에서 아니 지연을 해? 그치?
난 너무 웃겼던 게 우리 그 채팅방에서 아, 형, 그 지연된 거 구라할까 봐 <laughs> 일찍 가보려고요.
사실 집에서 알았어요. 문자로 그냥 영어로 막 오니까 구라일 수도 있잖아요. <laughs> 갑자기 내 정보를 안 보이스피셔가 얘 오늘 여행 가 설레는 거 기분 잡치게 해가지고 이제 boarding 시간을 이제 구라를 나한테 막 보내는 거지.
누가 구라를?
근데 아까 왜 뻥쳤어? 택시 타다 알았다.
아이 창피하잖아. 내가 뭐 그렇게 할 거 없는 놈도 아니고.
<laughs>
그리고 계속 찍고 있어.
What's coming? 키가 너무 커. 오.
자, 먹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그거는 닭
닭? 필레? 한번 먹어볼게요.
슈니첼이라고 하죠.
아니 근데 야채 약간 산미가 있어가지고 샐러드에.
오스트레일리아 할머니 빈대떡 먹어보자.
그래. 김치 오픈 샌드위치? 형 나도 파스타 조금만 좀 주실래?
와,
튀김도 맛있는데?
맛있다 다.
다 맛있다.
여기는 포크가 이렇게 학 주둥이처럼 길다.
그러네.
엄청, 나 이런 포크 처음 봐. 난 다시 여기를 온다면 이걸 먹을 것 같아.
<laughs> 진짜?
너무 신기해 이거. 안녕하세요. 60대에는 본인이 어떤 삶을 살고 계실 것 같으세요?
저는 뭐 호주에 와서 오페라 하우스에서 디너쇼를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오.
넌 뭐 할 것 같냐?
나 60? 나 완전 락커 할머니.
락커 할머니?
멋있는데?
어.
난 뭐 할 것 같냐?
넌 뭐 할 것 같냐?
저는 글쎄요.
야, 잘생겼다.
저는 그 디너쇼 보러 갈게요.
감동이다.
형은?
디너쇼를 보러 가야지.
저는 존박 투어 가이드를 해서 <laughs> 제 허각 콘서트 패키지.
난 그 남자들 머리 다 깎아주기.
<laughs>
좋은데?
끝.
해가 빨리 진다.
5시면 진다 그러더라고.
노을 패키지가 있었는데 이게 시간이 되려나?
해 지고 있어.
지금 가야지 노을 볼 수 있어.
지금 가야 돼.
사진 찍기 좋은 포토 명소를
어? 어? 포토 명소?
일단. 근데 지금 이미 어두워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요.
포토 명소? 빨리 가야 되는데.
자, 타시죠.
네.
하나, 둘, 셋, 넷.
아니 차가 왜? 와, 저도
그럼 그쪽으로 가시죠.
오빠 행복해?
네, 굳이 둘이다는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느껴져. 행복이.
그래? 너 안 행복하냐?
어. 나 행복해. 이 멤버만 행복하지.
감사합니다. 밀슨스 포인트죠. 그러고 오페라 쪽은 오페라 바 저녁에 어차피 올 거니까.
완전 제대로 가이드야.
응.
장난 아니야.
완전 조금 마음에 안 든다고 징징거리려 그랬는데 아직까지는 별로 징징거릴 일이 없네.
진짜. 그러니까 오빠 징징거릴라 했는데. 맞아.
근데 요렇게 방송 섭외 올 법도 한데.
저희 근데 그 당시에는 엄청 많이 하긴 했어.
아, 그 당시에.
네.
네.
근데 그때는 저희가 뭐 좀 착한 척도 해야 되고 뭐 세상도 잘 모르고 지금 같은 뉘앙스가 나올 수가 없어가지고
아, 우리가 덜 재밌었지. 그냥 재밌었지. 이제 이게 진짜 찐 vibe지.
지금도 찐은 아니긴 한데.
완전 찐은 아니지만.
도대체 뭘 숨기고 계신 거예요?
아, 진짜 아무것도 안 숨기고 있긴 한데.
숙소에.
더러워요, 더러워.
저는
진짜 말 한마디 한마디가 더러워.
아니 어렸을 때부터
그 기분이 더러워지는 것보다 내 영혼이 더러워지는 거.
나 눈 풀려 있니?
아니, 아니. 아니, 약간 풀렸어.
살짝.
약간 살짝 20% 풀렸어.
괜찮아요.
괜찮아?
아직이야.
다들 눈이 하얘. 난 살짝 노을 색깔인데.
여기 한식집 있네. 저녁은 어떻게 좀 칼칼하고 <laughs> 괜찮나요?
네? 칼칼한 거요?
예.
안 됩니다.
그래, 뭐 오스트레일리아 traditional food만 먹다 가는 것도 좋지. 2박 3일 동안. 근데 형은 워낙 그 소주랑 그런 걸 좋아하니까.
그렇지. 아,
예.
맛있긴 하겠다. 인정.
새로 한 병에 14,000원이에요, 형.
진짜?
가경 돈 많아서.
아, 돈 많지. 인정. 여기도 돈 잘 벌어.
행복하게 즐기.
영어 광고 엄청 때리던데, 존박.
You didn't study English last year? No. So you gave up again?
어디다?
인스타 열면 존박이 영어 하는 광고.
You didn't study English last year? You didn't study English last year?
아, 똑같아, 똑같아.
You didn't study English last year?
아, 왜 이렇게.
그러니까 형의 지수 형의 가장 큰 강점은 조롱이 섞여 있는 그
아, 얼굴이 빨개.
아니야, 난
흉내가 진짜 일품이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조롱이 아니고 이건 사랑이야, 사랑. 사랑이지.
맞아.
오오오오.
우와, 노을이다.
와우,
노을이야, 노을.
예쁘다.
아, 이게 오스트레일리아의 노을이구나.
와, 이야.
와, 이거 찍어야겠다.
사진으로 안 나와요.
카메라로는 안 담겨 이게.
내 눈에 가득 담아야지.
이야, 형님이 진짜 traveler십니다.
진정한 traveler.
이것도 조롱 아니야?
아, 아니에요. 눈으로 담았거든요.
조롱할 때는 확실히 조롱을 하거든요.
무대에 나가서 합니다.
어? 우리 지금 하버 브릿지 건너고 있는 거야?
맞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이게 바로 시드니 하버 브릿지고요.
하버 브릿지.
진짜 영화에서만 보던 데를 내가 와 있어.
그치.
와, 씨. 너무 짱인데요?
되지?
네, 네.
오, 너무 예쁘다.
싱싱.
세상아 덤벼라.
저희 루나파크 안쪽으로 가볍게 산책 좀 하고 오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
형 뭐야 그 간지나는 ear cap은?
뭐야, 마이크는?
이거 제 장비, 가이드 장비.
우와, 너무 멋있어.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제 정말 비싼 아파트.
여기 진짜,
우와.
어, 그래 보인다.
진짜 여기 최고로 비싼데, 시드니에서.
네. 와.
100억 넘어간다고 했어요.
시세는 모르지만
저게 살려면 뭔 행동을 해야 될까? <laughs> 저런데 입성을 한 그 과정과 경로 그리고 추악한 행동 아닌가? 아니면 정말 성실하게 멋있게. 아, 모르겠어.
나는 우은인 것 같은데.
성실하게 사셨겠쥬.
여기는 루나파크고요. 시드니의 놀이공원인데,
아, 여기 살짝 지금 월미도 ST.
아, <laughs> 인정.
맞아. 그런 느낌이에요.
인정.
네.
와, 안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예쁘다.
포토 스팟이 그래서 루나파크는 이렇게 아기자기한 놀이공원이고 사진 좀 찍고 하기에 딱 좋은 스팟입니다.
Photo spot, photo spot. 저기, 자, 하버 브릿지 배경으로. 마침 배가 또, 3, 2, 1. 하나, 둘, 셋.
제인이가 모델 간지가 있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내 컨셉 너무 좋아.
어, 귀엽다.
하나, 둘, 셋. 뭔가 이렇게 아저씨 같지?
프링글스 모델 같기도 하고.
그래도 놓고 온 관광객.
런닝하는 시드니 시민 하고 싶었다니까.
호주 시민 1위래. 미치겠다. 가자.
아, 근데 진짜 뛰 공기가 너무 좋아.
여기서 막내가 지금 30대 중반이다.
그러니까.
와, 미쳤다.
아씨. 언제 이렇게 됐냐?
근데 다들 얼굴이 많이 안 변했어. 성격들도 다 그때 그 캐릭터야.
그냥 좀 둥글둥글해진 것뿐 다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어우, 세월이야.
자, 환영합니다. 여기는 이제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그 가장 유명한 건축물이죠.
와. 랜드마크.
너무 예쁘다.
네, 맞습니다.
시드니의 랜드마크.
그리고 요 아래로 보시면 여기 이제 자리가 있으면 오늘 저희가 들어가서 네, 한잔 하면서
네.
아, 너무 좋아요.
요 야경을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fantastic.
가시죠. 네.
어디 파티?
오페라 하우스 배경으로 사진 찍으실 거면 이제 한 요쯤에서 찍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진짜 가이드네, 진짜 가이드.
Spot 있나요? Spot?
사실 오페라 하우스는 이 정면보다는 약간 대각선으로 찍었을 때 가장
맞아, 측면 대각선에서 찍어야 잘 나와.
맞죠?
예쁘거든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tourist 분들이 굉장히 잘 따라와주고 마음껏 즐겨주고 계셔서 가이드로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뭐 쓰세요. 그래, 가시죠.
그림이다, 그림이야. 확실히 달라요, 근데.
하나, 둘, 셋.
그래도 1등은 성님이잖아요.
시간이 지나고 나니 진정한 우승자는 강승윤이었다.
우리 존박 투어 덕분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랜드마크 중 하나를 내가 와봤어, 지금.
그럼요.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야?
Hi, can I ask you a question?
뭐야, 뭐야?
뭐야?
오페라 보러 가?
Is it possible to go inside and look at the concert hall?
Belong, better 레스토랑 가려고 하시는
No. Oh, okay. We need a ticket for a show. Oh, okay, got it. Thank you. 오페라 하우스 내부 구경은 이제 저기서 공연을 볼 때 이제
네.
할 수 있다.
티켓이 있거나 혹은 가이드 투어를 하거나 할 때만 안에 볼 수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존박 투어에는 저 내부
<laughs> 아, 그건 안 돼 있어요?
이거는 정식 가이드 투어가 아닌가요? 가라인가요?
이거는 가라인가요?
저기 존박투어 참
죄송한데 짭인가요?
아니
해명하라!
해명
해명하라!
오페라 하우스도.
해명하라.
해명하라!
내일 공연을 하나 볼까?
아, 너무 좋습니다.
라거.
라고.
라거. 오케이.
그래도 좋다, 새 안 와서.
자, 하나, 둘, 셋.
마셔.
Be positive.
Be positive.
Be positive.
Be positive.
예, 오케이.
노래 잘한다.
와, 목소리 되게 좋다, 근데.
되게 노련해, 둘 다.
맞아, 맞아. 여기서 무대 한 720번 정도는 해보신 것 같기도.
기타도 그렇고 보컬도 그렇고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작은 무대일수록 친밀한 공간이기 때문에 실수도 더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더 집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 작은 무대가 더 무섭죠, 가수 입장에서. 저희도 두 번 했잖아요, 이제. 네, 가볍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장재인 반전 몸매, 막 장재인 충격 화보 이런 거 뜨면 야, 그래도 우리 재인이가 잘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
못 뜨니까, 아, 살고 살아있다, 제인이.
들어올 때마다 나는 되게 박수쳐. 여기서 기타 치고 있으면 그게
미담 얘기해 주면서.
아, 제인이가 그 패션과 그 음악을 함께 병행하는 것에 대해서 본인이 어떻게 비춰질지에 대한 그 자아 고민이 좀 있었거든요.
저 항상 내가 은둔형 느낌인지 몰랐어.
아,
근데 은둔형 느낌이래요. 근데
그럼 어떤 느낌인 줄 알았어요?
저요? 저는 그냥 멋진 뮤지션. <laughs> 왜 다 웃냐고.
이렇게 사석에서 만나면 멋진 뮤지션보다는 되게
<laughs>
푼수.
제인이가 되게 순수해요. 사람 잘 믿고 딱 사기치기 좋은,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더라고. 우리 유정 PD님이 <laughs> 제인이 인스타 보고 약간 너무 막 기도 세 보이고 막 자기는 조금 쫄았다고. 내가 장재인
인스타 이미지랑 현실과의 갭이 있잖아요.
아, 갭 없어요. 저 평소에도 멋져요. 왜 이러세요?
브라보.
아니 뭐 아무래도 인스타에서는 또 가오 오지게 잡고.
근데, 아니, 그 멋진 모습만 올린 거지. 근데 나 이런 모습도 올리고 싶긴 한데, 내가 오빠들 있으니까 좀 말하지, 말도 잘 못하고. 멤버가 이래서 말을 잘하는 거예요. 크를 바꾼다.
야, 그럼 재인이가 지금 몇 살인 거야?
아, 35, 35, 35.
다섯이야.
연애하고 결혼하려면 야, 40 되겠다.
내 바램은 37, 8쯤에 결혼하고 싶긴 한데, 없으면 안 하고.
그게 맞지?
이제 지수 차례인가? 이제 결혼이?
예.
두 차례.
형은 해야지, 이제.
얘 날 잡았잖아.
어.
날 잡았잖아.
다들 와라.
가능한 거 아니야? 축가 누가 하기로 했었냐?
나?
그래서 누구 시킬 건데?
너네 둘이 신데렐라 하는 거 아니야?
아, 주변에 다.
아우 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죠.
으아, 씨! <laughs> 개빡치네.
개스트레스 받아.
아, 스트레스 받아.
주변.
아,
가게 형은 이별 노래밖에 없어.
나는 죽고 싶다 말밖에 아니면.
그나마 본능적으로가 낫지 않아?
본능적으로 괜찮다.
본능적으로 너무 좋지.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강승윤이 본능적으로 부른 거지?
자, 존박투어 맥주 패키지까지 끝냈고요. 이제는 오늘 일정 끝. 이제 취침 패키지.
아, 최고!
취침 패키지 이제 들어가서 알아서 쉬시면 됩니다.
치킨 최고!
그리고 혹시 좀 출출하다 하시는 분들은 보너스 야식 패키지 해가지고 단톡방에 올리시면 제가 앞에 김치찌개집 모셔다 드릴게요. 자, 수고했습니다.
오케이.
아, 고생했어.
가자!